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하나님께서 기독교 교육방송을 통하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주시는 메시지를 대표 김규임 목사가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읽을 때에 은혜 받을 제목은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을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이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이 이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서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에 뿌린 것을 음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메시지를 읽은 종과 듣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은혜를 더하시며 주의 계시의 말씀으로 인하여 삼백육십오 일 동안 저희들이 행복한 나날을 살도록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오시옵소서. 저희 제사를 받으시며 영광과 찬양을 받으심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삼백육십오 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사업과 여러분의 교회에 성령의 불이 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수백 년 동안 악한 무리들은 세상을 지배해 왔습니다. 또한 그 악한 정부와 손을 잡고 거룩한 척하는 제사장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룩한 옷을 입었으나 그 속에는 악마가 들어있어서 연약한 백성들을 수탈하고 죽이고 그들의 피를 팔기까지 했던 역사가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왔었습니다. 온 세계는 슬픔과 전쟁과 공포 속에서 세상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악한 세상을 보시고 악한 지도자를 보시고 분노하시어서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사상 장군들을 중심으로 해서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 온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아멘.
이, 삼 년 동안 우리는 그러한 소식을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듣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실제 그럴까? 하나님이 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악한 짓을 할 수 있었을까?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입니다. 역사는 증명합니다. 앞으로 증명해 줄 겁니다. 우리는 기다리십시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며 악한 자들을 용서하지 않으며 연약한 이들과 가난한 이들을 압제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그저 보고 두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시어 엄청난 징계를 내리시어 수많은 사람들이 잡혀가고 감옥에 갇혀있고 사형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또한 연약한 이들을 잡아다가 어린아이들을 잡아다가 피를 팔기까지 하는 그 간악한 그들의 무리들이 이제는 엄청나게 죽임을 당하고 감옥에서 지금 사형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이 처참한 소식을 여러분들은 오늘 아침에 의아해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를 운영 새롭게 만들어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뉴스를 통해서 들었기에 바로 저희들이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는 이 세상의 악한 자들이 거룩한 척하고
교황님도, 교황님도 어제 들어왔어.
하나님이 종처럼 거룩하신, 거룩한 옷을 입고 그 속에 악을 품고 있었다는 것을 이제 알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거룩한 백성들을 하나님 불러내시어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거룩한 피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모든 이들이 죄악에서 자유함을 받으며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아서 천국길로 한 발짝씩 나아가도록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십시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사야서 육십일 장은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죄악 세상에서 악한 사들이 손에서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또한 저 지옥의 사자인 사탄이들이 손에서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지옥 사자들의 종에 대해 죄 없는 백성들을 죽이고 도둑질하고 피를 팔기까지 하는 그들을 여러분들은 아십니까? 저는 귀가 아프도록 지나간 이, 삼 년 동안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신년도를 맞이해서 일월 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이 새롭게 울려지고 있다는 것을 온 세계 오대양 육대 주의 많은 백성들에게 모든 슬픔이 떠나가고 공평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펼쳐지고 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 더 이상 오래 지켜보지 않으시고 당신께서 선택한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시는군요. 하늘의 천사 군대를 보내셔서 우주군이라는 군대를 태평양 사령부를 하와이에 세우시고는 며칠 전에 출발했다고 합니다. 온 세계 전쟁을 위해서 준비한 겁니다. 여러분, 이 세계 전쟁에서 살아남을 자신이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 안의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신 말씀을 여러분들 꼭 따르십시오.
아멘.
주 예수 이름만이 그 간악한 전쟁에서, 피비린나는 전쟁에서 구원받을 수가 있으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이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서 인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나간 삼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고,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고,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기업인들이 사업의 문을 닫았고, 지금도 코로나로 앓고 있으며 전염되고 있으며 정부가 고통받으며 자기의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많은 대통령들이 고심하며 백신을 만들어서 또 퍼뜨린다고 하지만은 그 백신이 오히려 사람을 살리기 위한 백신이 아니라 죽이기 위한 백신도 만들어서 온 세계 사람들이 그 백신으로 인하여 죽어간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이 악한 세상에서 사탄이들은 거짓된 영으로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생명을 속여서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백오십육 명이라고 하는 꽃다운 청춘들이 지나간 십일월 달에는 죄 없이 죽어갔습니다. 그들은 마약 주사를 맞고 죽어갔습니다. 아무 죄도 없는 사람들이 낙엽처럼 쓰러져 갔던 지난 날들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십니까? 이거는 사단이들의 계획에 하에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사단이 종들이 그 사고가 나기 전 며칠 전에 제가 강남 역사거리에 갔는데 이상한 시커먼 망토를 뒤집어 쓰고 종이를 나눠주면서 놀러오라고 젊은 청춘들을 유혹하고 있었습니다. 그 초대장을 받고 갔던 사람들이 죽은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해서 죽었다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새해에는 우리 국민을 행복한 길로 이끌어갈 자신이 있다고 손을 들면서 사진을 찍어서 유튜브에 띄웠습니다.
아멘.
얼마나 백성들이 슬픔 가운데 부르짖으면 간절한 마음으로 윤 대통령이 그와 같은 사진을 찍어서 내보냈겠습니까?
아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계 사람들이 그 악한 무리들에 의해서 억울하게 죽어가고 재산이 수탈당하고 육체가 병들어서 헐떡이고 있는 이 마지막 코로나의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주 예수를 꼭 믿으셔서 죽음의 쇠사슬을 끊으시고 주 예수 이름으로 치료함 받으시고 구원을 주시겠다고 하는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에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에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보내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약속의 메시지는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메시지입니다. 이렇게 하면 살 길이 있다. 이렇게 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하나도 변함없이 이루신다고 하는 것을 의심하지 마시고 믿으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기적의 축복과 기적의 구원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바로 축도하시죠.
여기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 앞에 머리를 숙여 예배하고 진정으로 몸과 마음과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는 그 중심을 보시어서 여기 헌신하는 헌금 시간에 주의 이름으로 복을 비오니 당신의 백성들의 마음속에 소원을 아버지께서 응답해 주시고 그들의 눈물을 씻어 주시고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도록 손을 잡아 이끌어 주시어 오대양 육대주의 주의 백성들이 기쁨으로 찬양을 많이 올려드리는 이천이십사 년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이제 주의 말씀과 함께 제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한 기독교 교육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시청자들에게, 만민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